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원신 플레이해볼게요. 환영의 심류 이벤트가 열려서 하러 왔어요. 도전하기. 그러면은 이나즈마 나루카미 섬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로 워프 누르면 짠 하고 이쪽으로 와줘요. 환영의 심류 진행해볼게요. 어떤 거지? 이게 하루에 하나씩 개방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이게 난이도가 있어요. 일단 보통 난이도부터 한번 해볼게요. 진짜 아주 열심히 싸우는 그런
조악산 창 안경이 부서. 도망칠 수 없어.
이벤트네요. 신나는 이벤트. <laughs> 이리와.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무상의 바람. 카미사토류 멸망의 선.
오케이, 도전 성공. 보통은 도전 성공했고요. 이번에는 어려움도 한번 해볼게요. 보통 했고 어려움. 이리와. 한 개도 안 무섭다고.
안전거리. 춤추거라. 치료시 슈퍼바람 무례한 녀석.
아직 궁이 안 나가네요.
흡착력 벚꽃 눈보라. 무상의 바람 복제.
이리와. <laughs>
안전거리.
오케이, 클리어. 어려움 성공했고요. 이제 여기 극한이 있네요. 극한 진행해볼게요.
잘못된 결정을
뭐야, 번개씨야? 이거 소환해서 뭘 해야 되나?
6308시 바람 유닌. 도망칠 수 없어.
흡착력 테스트. 치료식 슈퍼 카미사토류 멸망의 63980 핫 흩날려라. 무상의 바람.
이리 오라고.
실례하게. 도망칠 수 없어.
잘못된 결정을
안전거리 확. 흩날려라. 너 못 피했어.
자, Q를 써야 되는데
조확산 창. 카미사토류 멸망의
깼나? 오케이, 클리어 했고요. 고수 도전해볼게요. 도전 시작.
잘못된 결정을 내려.
흡착력 테스트. 캬.
일단 너무 세가지고.
바. 침치거라.
자,
안전거리 확보. 흩날려라.
튀어 튀어.
도망칠 수 없어.
와,
바. 조확산 창. 침치.
와,
63980 흩날려라.
와, 죽으면 안 돼.
벚꽃 눈보라. 캬. 무상의 바람 복제.
와,
실례.
죽어라. 우후.
바.
도망칠 수 없어.
잠깐만, 잠깐만.
흡착력 테스트. 어떡해. 치료식 슈퍼.
우와! 안돼, 죽지마.
카미사토류 멸망을.
아,
총 공격을 시작하게! 예?
오,
조확산 상. 침투거라. 63080. 도망칠 수 없어. 야? 이깟 상처 따위! 예?
아, 도전 실패네요. 아, 제가 딜이 안 나와서 좀 더 강화를 하고 <laughs> 와야 될 것 같네요. 아, 아까워. 열심히 했는데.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